강원도 지역 및 기후환경을 활용한 동해안 고냉지 연계 시설 곤달비 지역 특화작목 육성 신소득 사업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도소종 곤달비의 연중 생산 작형을 개발하고 재배 실증 및 상품화를 통한 농가 소득 제고와 특산 작목으로 정착시키고자 함입니다. 곤달비는 곰취, 한대리 곰취와 근연관계가 있는 유사 취나물의 일종입니다. 상대적으로 곰취에 비해 맛이 부드러워 전국적으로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 학술적으로 국내 곤달비의 분포 원산지는 내륙이 아닌 흑산도, 가거도 등 섬지방에 국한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간 강원도에서는 고유한 맛과 향기를 가진 곰취가 대표 산채로 재배되어 왔고, 양구, 횡성, 둔내면 등에서 재배되는 곰취 계통을 곤달비로 통칭하는 경우가 있었으나 이는 종자가 잘 맺히지 않고 잎이 작은 독특한 생육과 형질 특성에 기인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도소종 곤달비는 화경이 매우 길어 백 개 이상의 꽃이 형성되며 설상화 꽃잎은 일에서 세 개로 적고 잎의 형태, 줄기, 홈 등 곰취와 상이한 특징을 보입니다. 전국적으로 곤달비 주산지는 전북 남원, 경주 산내면 등 비가림 시설에서 이월부터 생산이 되면 고소득 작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남원 운봉읍에서 웰빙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은 곤달비가 조기에 수확되고 있습니다. 저온성 식물인 곤달비는 향이 독특하고 무침이나 장아찌로 섭취할 수 있으며 무기질과 비타민이 다량 함유돼 있어 소비가 점차 늘고 있습니다. 운봉 지역에는 이십여 농가가 시설이나 노지 재배를 하고 있으며 수확된 곤달비는 일 킬로그램 한 상자에 삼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강원도에서도 도소종 곤달비를 도입하여 고냉지와 동해안 지역을 연계한 신소득 산채로 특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곰취속 식물들의 기본적인 재배 양식과 관리 방법은 거의 흡사하지만 곤달비의 경우 곰취에 비해 고온에 잘 견디며 생육이 상대적으로 왕성한 편이고 종자도 잘 결실됩니다. 실생묘를 노지와 비가림 재배에 비교한 결과 노지에서 흰가루병, 점무늬병 등 병발생이 높고 비가림 재배에서 생육이 현저히 양호하였습니다. 곤달비 묘소질과 재식 간격에 따른 정식 당해년도 생육을 비교한 결과 실생묘는 넓은 이랑 재배로 조간 백육십 센티미터 간격, 포기 사이 이십 센티미터로 사열 재배 시 엽수가 가장 양호하였고, 분주묘의 경우는 포기 사이 삼십 센티미터로 사열 재배 시 상대적으로 양호하였으나 단축경의 분할력이 현저히 저조하여 가능한 실생묘 식재를 권장합니다.
도매시장 중도매를 대상으로 포장 출하 규격 선호도를 조사한 바 엽 균일도와 색택이 선호 품질 주 요인으로 확인되었고, 엽장 십오 센티미터, 엽병 십 센티미터, 소포장 단위는 백 그램을 가장 선호하였습니다. 유통포장 박스는 이 킬로그램으로 시제품을 제작하였고 청정강원 눈꽃 곤달비라는 브랜드를 개발하였습니다. 고냉지 여름작형과 동해안 조기작형을 상호 연계하여 준형 생산을 시도하고자 고성군에서는 최초로 농가 실증 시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개발 기술의 적용을 위해 유통포장재와 수확, 예냉, 선별 방법 등을 지원하고 가락동 도매시장의 시험 출하를 추진하였습니다. 고냉지 곤달비의 첫 여름 출하 결과 물량 수급이 어려운 시기라 상당히 높은 수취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 킬로그램 벌크 상자보다 백 그램씩 소포장으로 출하할 경우 두 배 가까운 높은 가격대로 거래가 가능하였습니다. 첫 출하된 강원산과 경기도 여주산을 자체 비교한 결과 상품성과 식미감 등이 월등히 양호하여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직은 본격적인 연구가 추진 중인 도입 신작물로서 균일한 형질의 품종 개발, 생리장애, 분산 출하, 병해충 방제 등 해결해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고성군 곤달비 생산단지는 이천이십이 년 동해안 대대리 지역에서도 이중 시설하우스에서 촉성 생산 출하되고 있으며, 고냉지 흘리 지역과 연계할 경우 연중 주년 생산이 가능하여 품질 좋은 강원도만의 곤달비 시장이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